이거 운동장. 이거는 찾아보세요. 이거 얘 여기에서, 아빠 여기에서 찾아보세요. 여기 연결해주세요. 그래 봤어도. 네. 이 꽃 어디 있을까요? 두 개. 저기, 여기 연결해주세요. 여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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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네. 그러면 그래서 여기는 하나 연결해주세요. 동그라미. 네. 그럼 이 꽃 없네요. 이 꽃은 여기에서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어디 있을까요? 빨갛고 이렇게 동그라미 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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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남자 사람요. 네. 보라꽃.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다섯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알았지? 이거 여기 꽃 연두 선생님이 이걸 끼리 뿌려줬겠어요. 아빠는 이걸 이름을 붙여주세요. 알았지요? 이걸 여기로 연결해주고 이걸 연결해주고 이걸 여기로 연결해주세요. 나처럼. 알았지요? 선생님처럼. 이거 먼저 할 거예요. 아빠 풀 가져오세요. 풀. 풀. 풀 가져오세요. 풀. 아빠 풀 가져오래요. 풀 가져오라고. 풀 가져와세요? 네. 그림 줄게요. 여기요. 그림 잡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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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. 여기요. 네. 붙여보세요. 시작. 네. 꽃잎. 아니, 여기에다가 그림을 붙여주라고. 이거. 이름.
딩동댕, 딩동댕, 딩동댕. 땡. 이 꽃은 이게 들어있고요. 이 꽃은 이게 들어있대요. 이 꽃은 이 찌가 들어있고, 이 꽃은 이 찌가 있어요. 네. 그다음 이거 해보세요. 풀 가져오세요. 풀. 먹을 어떻게 해요? 네. 이거 먼저 할 거예요. 이거 먼저 할 거예요. 네. 그래, 파트라. 이거는 그림 그리는 걸, 이거 포해가지고, 이거는 손으로 하는 거예요. 티땅! 네. 이거 토론에 이런 것도 주세요. 잠깐. 아니에요. 이렇게 해요. 이렇게 해도 되고요. 민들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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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염두 아파. 염두. 네. 여기 어떤 거 할 거예요? 근데 이건 연결해주는 거예요, 동그라미. 알았죠? 해볼까요? 이걸로요. 이거 해봤대. 밖으로 안 나게. 빵이 해야죠. 이쪽 잡고, 이쪽 잡고. 이렇게. 알았지? 아빠 해보세요. 여기 잡고요. 아이고. 아, 집회래요. 바로 이렇게 할 거예요. 알았지? 케첩이에요. 이거는 어떤 거 할 거예요? 네. 이거 초록색 꺼내주세요. 초록색! 초록색 어떤 거예요? 골라보세요.
이거? 땡. 이거? 땡. 이거? 딩동댕. 이거예요. 풀 가져오세요. 아, 풀이에요. 풀. 네. 풀 갖고, 이거 가져오세요. 여기요. 네. 이제 붙이세요. 붙이세요. 네. 됐어요. 나, 연대 선생님이 책을 읽어줄게요. 하나. 이거, 이 책 읽어줄게요. 이 책. 1, 2, 3, 4. 봐볼까?